재미있는 수수께끼. 어떤 사물을 빗대어 말하여 알아맞히는 놀이. 언제나 말다툼이 일어나는 곳은?
누가 먼저 맞추나 서로 얘기해. 웃음 속에 퍼지는 나의 노래. 재미나는 수수께끼 맞추어 보자.
정답은 경마장. 항상 흑심을 품고 있는 것은?
찾을까? 웃음 속에 시간은 사라져. 행복한 순간은 편지 하나.
정답을 알려줄게요. 연필입니다. 사람이 일생 동안 가장 많이 하는 소리는?
숨어있는 힌트를 찾아봐. 눈치 빠른 너의 눈빛과 머릿속에서
정답은 숨소리. 쉽지요. 요번에는 어려운 걸로 하자요. 서로 진짜라고 우기는 시는?
재미나는 수수께끼 맞추어 보자. 누가 더 빨리 답을 찾을까? 웃음 속에 시간은 사라져.
힌트는 없어요. 힌트 있으면 재미없지요. 정답은 옥신각신입니다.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은?
모두가 함께 웃는 이 순간, 수수께끼 속에서 즐거움 찾아 함께하는
시집입니다. 하지만 지금 젊은이들은 시집 가기 싫어해요. 남자가 가장 좋아하는 집은?
재미나는 수수께끼 맞추어 보자. 누가 더 빨리 답을 찾을까? 웃음 속에 시간은 사라져. 행복한 순간은
개집. 바나나가 웃으면?
돌고 돌아가는 질문들, 장난스런 미소의 말투들.
정답은 바나나킥입니다.
서로 얘기해.
동생과 형이 싸우는 엄마가 동생 편을 드는 세상은?
재미나는 수수께끼 맞춰보자.
누가 더 빨리 답을 찾을까? 웃음 속에 시간은 사라져. 행복한 순간은 변치 않아.
형편없는 세상. 정답입니다.
힌트를 찾아봐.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왕은?
다른 너의 눈빛과 머릿속에서 빛나는 생각들, 이 순간은 정말 재미있다. 재미나는 수수께끼.
정답은 최저임금. 이 세상에서 가장 맛없는 감은?
웃음 속에 시간은 사라져. 행복한 순간은 변치 않아.
열등감. 한 사람만 들어와도 만 원이 되는 곳은?
모두가 함께 웃는 이 순간, 수수께끼 속에서 즐거움 찾아 함께하는 우리들의 시간을 소중히 간직해.
정답은 화장실입니다.
수수께끼 맞춰.
하늘에서 싸는 동은?
누가 더 빨리 답을 찾을까? 웃음 속에 시간은 사라져. 행복한 순간은 변치 않아.
정답은 별똥별. 길 가던 나그네가 하늘을 쳐다본 다음 왼쪽과 오른쪽을 차례로 본 이유는?
돌고 돌아가는 질문들, 장난스런 미소의 말투들, 누가 먼저 맞추나 서로 얘기해. 웃음
세 곳을 한꺼번에 못 쳐다보니까.
노래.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재미나는 수수께끼 맞추어보자.
먹고 살기 위해서 배워야 하는 술은?
네 답을 찾을까? 웃음 속에 시간은 사라져. 행복한 순간은 변치 않아.
정답은 기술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